자, 뒤에들 꽉 잡으시면 되고요. 저희 커플분들 괜찮으신 거죠? 네, 괜찮으시죠? 촬영 관련돼가지고. 혹시나 헤어질 것 같으면은 그냥 얼굴 가리고 타요. <laughs> 난 모르겠으니까. <laughs> 어우, 이 금발머리 뭐 미용하시는 분인가 미술하시는 분인가 팔에다가 그림을 그리셨네. 여기는 아빠랑 딸인 것 같은데. 아이고, 딸 너무 신났죠. <laughs> 아예 앞머리를 어디서 저렇게 깜찍하게 잘라와가지고. <laughs> 아빠가 잘라줬나? <laughs> 아빠 앞머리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laughs> 여기는 커플복이라고 미국 죄수복을 입고 왔네. <laughs> 아, 촬영하는데 애기들이 왜 이리 많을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야, 너네 남매라며. 남매끼리 왜 매달릴라 그래. 그러지 마. <laughs> 얘들아, 근데 여기다가 V를 해도 카메라는 저쪽에 있어. 저기, 저기. 아니, 저기 앞에, 앞에. 정면 봐봐, 정면. 얘들아, 정면. 거기 말고. 저기 바이킹 쪽 봐봐, 바이킹. 거기도 있잖아. <laughs> 얘들아, 빨리 자랑해. 엄마 나 TV 나와. <laughs> 뭐야 얘는. 아, 나 진짜 촬영만 하면은 애들이 다 이런 식이 돼버려가지고. <laughs> 자, 뒤에들 꽉 잡고요. 저기 출입문쪽 여학생, 너 뒤에 안 잡으면 출발 안 할 거야. 뒤에 잡아. 너네가 촬영이라고 재밌게 타는 건 알겠는데 안전이 제일 중요한 거야. 자, 출발. 즐거운 시간들 되세요. 자, 일단 처음 시작이니까 이쪽에 있는 분은 왜 이리 표정이 진지하네? <laughs> 아, 초등학생 걔네들인가? <laughs> 여기 올라오기 전에 친구랑 싸우고 왔어. 얘는 다리 힘이 풀려있고 <laughs> 너는 표정이 겁나 진지하네.
촬영한다니까 긴장했니? <laughs> 표정이 너무 정색하고 있어 얘. 바람막이. 우리의 커플. 아우, 남자친구도 잘생겼고 여자친구도 이쁘게 생기셨네요. 아, 근데 하필 왜 앉아도 이쪽에 앉았어요. 진짜 주변을 딱 둘러봐봐요. 전부 다 애기들밖에 없죠. <laughs> 아무리 봐도 여기가 보호자 같아. 아이, 뭔가 초등학교 선생님 같잖아요. 이러고 있으니까. 우리 앞머리가 깜찍한 딸. <laughs> 그래도 우리 아버지 딸내미라고 좀 챙겨주신. 어머, 아버지? <laughs> 딸을 왜 다리 사이에서 나오지? 어머. <laughs> 아유, 아빠랑 같이 탔는데 도움이 하나도 안 되네, 그냥. 아이, 잘 좀 챙겨줘봐요. 어찌 도움이 하나도 안 되냐. 이쪽에는 성인분들. 오, 화장실 급했어요. 갑자기 뛰어나가려고 그러네.
자, 이제 마지막. 자, 다 이제 끝났습니다. 잠시 후에 세워드릴게요.
아니, 깜짝 놀랐잖아요.
자, 저희는 올라와요.
아니, 화장실이 급하면 말을 하지 갑자기 튀어나가. 어우, 여기는 여자친구분이 굉장히 잘 타시네요. 오. 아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일행이, 저 다리는 뭐야? <laughs> 아니, 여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일행인 거야? 아, 이렇게 다섯 분이서? 그럼 저기는 커플이신 거고, 혹시 저쪽에 추리닝 총각이랑 옆에 있는 분도 커플이에요? 저기 두 분도 커플인 거고, 가운데는요? <laughs> 이게 바로 눈치가 없다는 거죠. <laughs> 불쌍해 죽겠네. <laughs> 아, 뭐 총각들이라도 있으면 제가 뭐 소개팅이라도 시켜주고 그래야 되는데 너무 일찍 왔어, 일찍 왔어. 애기들밖에 없는데. 어머, 저기, 얘 여자친구를 발로 찼어. 와, 이런 상남자를 만나. <laughs> 어우, 얼마나 불쌍하면 애기들이 저런 걸 다 갖다 주냐. 아니, 그니까 잘 좀 챙겨줘야지. 왜 발로 차고 있어요, 이 남자야. 여자친구, 그거 이 쓰레빠 든 김에 그걸로 남자친구 싸대기를 때려버려. <laughs> 어차피 저쪽도 때리는데 그냥 그걸로 때려버려, 그냥. <laughs> 네가 나를 발로 차. 어머! <laughs> 어머, 죽어버렸다.
자, 이제 세워드릴게요.
궁뎅이 아파. 어디 가실라고요? <laughs> 왜 자꾸 여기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어머? <laughs> 뭐하는 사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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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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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나 신나. 어머. <laughs> 아니 빨리 올라가요. 여기서 대체 뭐 하는 거야 대체. 어머, 어머, 여러분 나 미쳤나봐. 어머. <laughs> 아무리 봐도 이거 방송이 문제가 있어. 그 밑에서는 다들 멀쩡한데 올라만 오면 다들 이러고 있냐. 자, 다시 한 번 더 이쪽도 커플이네. 아, 여기 좀 만날라 그러는데 왜 거기 위에 올라타가지고 그러고 있어 이 사람들이 그냥. 애기들 있잖아요, 애기들. 아, 애기들이 있는데 왜 자꾸 이 사람들이 여기서 더러운 것들이 그냥. 저기요, 옆으로 좀 나와달래요. 엉덩이부터 내밀고 있네. 아, 저거 안고 싶은데 옆에서 안 비켜줘가지고. 나는 분명히 여기 커플 두 분을 괴롭히고 싶었는데 여자친구가 치마를 입으셨나?
자,
여자친구분 치마 맞으시죠? 안에 바지는 입으셨어요? 바지, 아, 입으셨어요?
자,
그럼 제가 조금 맘 편하게 좀 튀길게요. 아, 이거 뭐 안 되는 게 어딨어. 아유, 혹시나 치마가 올라갈 것 같으면 옆에 있는 남자친구가 겁나 멋있게 잡아주겠지.
자, 아래쪽 와서 올라가시면 돼요. 올라오세요.
그쵸, 남자친구?
올라와.
남자친구 잡아주실 거죠? 맞지? <laughs> 아이고, 남자친구가 괜찮다는데 그냥. 분명히 잡아주겠다고 한 것 같은데 <laughs> 여기도 지만 살겠다고 이러고 있네?
자, 저희 줄을 내주세요, 줄을.
<laughs>
자, 뒤에 있는 분들 더 줄을 내주세요.
저기요, 거기 만석이에요. 나와봐, 나와봐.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뭐 전쟁 났나? 재난 문자 와서 왜 다 여기서. 아, 나 진짜 월미도가 너무 무서워질라 그래. 여기 죄수복 커플 그렇게 신기하게 쳐다보지 마요. 당신들 좀 있으면 저렇게 될 거야. <laughs> 당신들은 멀쩡할 것 같지?
자, 일단 여기까지 전부 다 만나드려. 여기는 총각들인가? 학생들인가? 어머, <laughs> 딸 왜 나와? 가출하는 거야, 딸? <laughs> 아유, 우리 딸내미 가출했네. 딸 빨리 올라가. 아빠가 기다리잖아. 여기 출입문 쪽은, 여기는 총각인가 학생인가 구분이 안 가네. 몇 살이에요? 에? 중학교 2학년이래. <laughs> 타고난 유전자인 건지 학교 급식이 문제인 건지를 모르겠다. 아, 중학교 2학년이어가지고 저 깜짝 양말에다가 크록스를 그냥 <laughs> 패션 멋있다 야. 넌 뭘 자꾸 V하고 있어. 뒤에 잡아, 뒤에 잡아. 아, 저기가 성인이었으면은 이쪽에 눈치 없는 이 아가씨를 저쪽으로 보내주려 그랬는데, 아, 중학교 2학년이어가지고 완전히 엄마네 그냥. <laughs> 자, 일단 여기까지 만나드렸고요. 여기서 잠깐만 쉬었다 갈게요. 뒤에 잡아서 놓고 편안하게 드시세요. 자, 아무쪼록 고생들 많으셨고요. 저희 아쉽지만 이제 슬슬 마무리 정리를 하러 가야지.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 저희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laughs> 자, 마지막이니까 강도를 조금만 높여서 커플들 죽어라! <laughs> 아, 왜 자꾸 애기들이 여기서 눕방을 찍으려고 그러냐. 야, 여기 너네 집 소파 아니야 이것들아. <laughs> 여기가 지네 집 안방들인가. 아, 여기서 우리 커플이랑 양옆에 있는 애들만 살아남았네 그냥. 저기요 커플. <laughs> 아무리 봐도 보호자 같은데 애들 좀 챙겨주고 그래요. <laughs> 정신 사나워 죽겠네 진짜. 애들아 빨리 앉아 앉아. 거기서 중심 잡게 하지 말고. 자, 여기 우리 다섯 분도 다리 좀 가만히 좀 있으래잖아요. 남자친구가 창피해야 되잖아. <laughs> 엄마. <laughs> 화려한 낙법.
아니야, 아니야. 지금 그 언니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창피한 거야, 얘들아.
자, 조심하세요.
<laughs> 겁나 창피하겠다.
자, 반대쪽으로 나가세요.
쪽팔려가지고 얼굴을 못 드네 그냥. 아니, 뭔 놈의 놀이기구를 타면서 저런 식으로 낙법을 해대. 아가씨 괜찮아요? 쪽팔려 죽을 것 같죠? <laughs> 그니까 좀 얌전하게 좀 타야죠. 아유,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자, 여기 우리 앞머리가 깜찍한 친구. 아우, 얘도 매달려. 오, 양쪽에서 보디가드가 그냥 멋있다, 멋있어. 이래서 보호자들이 같이 타줘야 되는 거지. 자, 아무쪼록 고생들 많으셨고요. 자, 저희는 아쉽지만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기계가 완전히 멈추면 자리 주변에 소지품 떨어진 거 있는지 확인 한 번씩 해주시고 탑승하신 쪽 반대쪽으로 천천히들 내려가실게요.